모르겠어요. 뭐 어머님도 계신 것 같고 뭐 예, 다 다양한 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 그 소통과 관련한 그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. 여자분들도 그렇고 완벽한 남자라는 거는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애초에 없죠. 왜? 본인이 불완전한데 완벽한 게 어디 있겠어요. 우리 완벽한 걸 너무 기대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모 아나운서죠, 그죠? 예, 뭐 MBC 뉴스 누구입니다 이러면 온 여대생들의 닮고 싶은 언니 최고의 커리어 우먼이었지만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? 이혼으로 소송하고 있잖아요. 뭐 그 남편의 폭력과 이걸로 뭐 전에 결혼할 때 뭐 유부남이었냐 아닌 이런 걸로. 그러니까 최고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사회적인 모든 부분에서 답을 할 것 같은 멋진 그녀도 연애, 결혼이라는 거를 한번 잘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? 인생 정체가 힘들어져 보이잖아요. 자, 우리 사회에서 부모님들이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교육을 좀 정말 연애나 결혼에 대한 교육들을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야 돼요. 뭐 아까 얘기했지만 잔소리만 한다 그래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식들 어떻게 합니까? 집 나가 살잖아요. 그리고 결혼 문제에 대해서는 엄마가 어떻게 됩니까? 엄마가 더 이상 대화의 상대가 아니에요. 아빠도 대화의 상대가 아니고. 그러니까 거기는 대화를 차단해버리고 하죠. 그 부모님들은 몇 살에 빨리 어떻게 결혼하느냐만 의미를 두다 보니까 자식이 이혼한다 그랬을 때 부모가 그걸 막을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여러분들 자녀분들 결혼시키신 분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혼한다고 찾아왔을 때 그걸 막을 수 있는 분 능력으로 없어요. 그거는. 알겠어요? 근데 그에 비해 우리가 그런 결혼이나 연애에 대한 준비들은 너무 안 돼 있지 않나. 그죠? 그리고 아버지들도 마찬가지죠. 뭔가 답을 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자식들과 소통을 하잖아요. 망가져요. 결코 매력적인 아빠가 아니에요. 요새 그래서 방송 프로그램 보면 뭐 아빠를 부탁해? 그래서 딸과 부녀, 이렇게 딸과 아버지 사이가 얼마나 불편해요. 그죠? 남자는 아빠 빼고 다 늑대야. 이렇게만 가르쳐 놓고 나니까 딸은 점점 더 연애하는 걸 숨기려 할 것이고, 그죠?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왜 대화가 없냐? 이렇게 문제들이 자꾸 발생하는 거죠. 거기다가 이상한 개그까지 치시면 어떻게 됩니까? 1년 동안 대화할 일이 없, 딸을 보실 수가 없어요. 예. 자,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화의 원칙, 한국 사람들 그 답을 내리려는 태도 버리세요. 완벽하세요, 여러분들이? 저도 완벽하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완벽하세요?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<laughs> 아, 죄송해요. 미쳤나 봐요. 부산. 아, 이것을 강의 마치다가 피곤해서 안 되겠어요.